여러분, 꿈꾸는 이야기꾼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좋아요와 공유는 저희가 더 아름답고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이 감동을 나누고 싶다면 지금 바로 공유해주세요. 꿈꾸는 이야기꾼은 여러분과 함께 꿈꾸고 웃고 울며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이천삼 년 비가 내리는 어두운 밤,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한 남자가 길을 걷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김현우, 삼십오 세. 현우는 과거의 상처와 실패로 인해 삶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린 채 하루하루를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더 이상 세상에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고독 속에 빠져 있었다. 그날 밤, 숲길을 지나던 현우는 멀리서 들려오는 비명소리를 듣게 된다. 망설였지만 결국 발걸음을 옮긴 그는 두 명의 소녀가 강도에게 위협받고 있는 모습을 목격한다. 소녀들은 각각 십육 세와 십팔 세로 보였다. 젊은 소녀들은 공포에 질려 울고 있었고 강도는 날카로운 칼을 들고 그들을 위협하고 있었다. 현우는 순간적으로 자신의 모든 두려움을 잊고 소녀들을 구하기 위해 몸을 던졌다. 그는 강도와 싸워 그를 제압했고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렸다. 두 소녀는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현우에게 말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당신을 평생 잊지 않을 거예요. 소녀들 중 한 명은 조용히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 현우에게 건넸다. 이건 저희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언젠가 이 선물이 당신에게 큰 의미를 줄 거예요. 현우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상자를 받아들었다. 그리고 그날 밤 이후 그는 다시는 두 소녀를 만나지 못했다. 현우는 이제 오십오 세의 중년 남성이 되었다. 그는 여전히 혼자 살고 있지만 이십 년 전의 사건 이후 조금씩 삶에 대한 의욕을 되찾아갔다. 그는 자신이 구했던 두 소녀를 종종 생각했지만 그들이 누구인지 어떻게 됐는지 알 수 없었다. 다만 그날 받은 작은 상자는 그의 서랍 깊숙이 보관되어 있었다. 상자를 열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그는 그 상자를 열면 자신의 삶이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라는 불안감을 느꼈다. 그러던 어느 날, 현우는 티비 뉴스에서 한 여성의 인터뷰를 우연히 보게 된다. 그녀는 유명한 자선 사업가로 이름은 최수연. 현우는 그녀의 얼굴을 보는 순간 이십 년 전 자신이 구했던 두 소녀 중 한 명임을 직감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항상 제 삶을 구해준 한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그분이 없었다면 저는 오늘의 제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만약 그분이 이 방송을 본다면 꼭 저에게 연락해주세요. 현우는 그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그는 상자를 열어야 할지 아니면 과거를 묻어두어야 할지 갈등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는 결국 서랍에서 상자를 꺼내 천천히 열었다. 안에는 작은 메모와 함께 반짝이는 은색 펜던트가 들어있었다. 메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은 우리의 영웅입니다. 이 펜던트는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상자를 연 후 현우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을 느꼈다. 그는 매일 밤 꿈속에서 두 소녀와 함께 있던 그날 밤의 장면을 반복해서 보았다. 하지만 꿈속에는 그때는 보지 못했던 세 번째 인물이 등장했다. 그 인물은 검은 망토를 두르고 있었고 현우에게 계속해서 같은 질문을 던졌다. 당신은 진정한 선택을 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현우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그는 자신이 단순히 우연히 소녀들을 구한 것이 아니라 더 큰 운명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직감하기 시작했다. 그는 수연에게 연락하기로 결심하고 그녀와의 만남을 통해 이십 년 전 사건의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된다. 수연은 현우에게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당신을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리 가족의 오랜 전설에 따라 선택된 사람입니다. 그날 밤, 당신이 받은 펜던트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우리 가문이 보호를 상징하는 물건이었습니다. 현우는 이제야 비로소 자신이 왜 그날 밤 두 소녀를 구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펜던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게 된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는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더 큰 운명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는데, 현우는 수연과의 대화 이후 자신의 삶이 더 이상 평범하지 않음을 깨달았다. 그는 자신이 선택된 사람이라는 사실에 혼란스러워하면서도 동시에 호기심을 느꼈다. 그러나 그의 새로운 운명은 곧 위험한 적들과 마주하게 되면서 복잡해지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현우는 집으로 돌아오던 길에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로부터 공격을 받았다. 그들은 현우가 가진 펜던트를 요구하며 그를 위협했다. 현우는 간신히 도망쳤지만 이 사건은 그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그는 이제 자신이 단순히 우연히 소녀들을 구한 것이 아니라 더 큰 음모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수연에게 연락한 현우는 그녀와 함께 두 번째 소녀인 정아린을 만나게 된다. 하린은 지금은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고 그녀 역시 현우를 보자마자 감정적으로 반응했다. 두 소녀는 현우에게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다. 선생님, 저희 가문은 오랜 시간 동안 운명의 보호자라는 전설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그 전설을 노리는 악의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가진 펜던트를 통해 우리의 가문을 파괴하려 하고 있어요. 현우는 이제 자신이 단순한 구조자가 아닌 더 큰 역할을 맡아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자신이 그런 책임을 감당할 수 있을지 의문을 품었다. 그는 한때 실패했던 삶과 상처로 인해 자신감을 잃었기 때문이다. 수연과 하린은 현우를 돕기 위해 그에게 가문의 비밀을 하나씩 알려주었다. 펜던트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연결하는 신비로운 물건이었다. 그것은 선택받은 자만이 사용할 수 있으며 잘못 사용하면 세상에 큰 재앙을 불러올 수도 있었다. 현우는 점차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지만 그의 앞에는 계속해서 어려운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실수들을 극복해야 했고 새로운 용기를 찾아야 했다. 현우는 수연과 하린을 믿으며 함께 싸웠지만 예상치 못한 배신이 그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수연의 오랜 친구였던 박준호라는 남자가 그들의 계획을 악의 세력에게 누설했다. 준호는 원래 수연의 가문과 관련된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욕심 때문에 악의 세력과 손을 잡았던 것이다. 준호의 배신으로 인해 현우와 소녀들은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 그들은 숨어 지내야 했고 서로를 믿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르렀다. 현우는 특히 수연을 의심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그들의 관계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위기 속에서 현우는 자신이 더 이상 과거의 실패에 매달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자신이 가진 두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용기를 발휘해야 한다는 결심을 했다. 그는 펜던트의 힘을 이해하기 위해 스스로를 훈련시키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현우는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강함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준비를 했다. 또한 그는 수연과 하린에게 다시 한번 신뢰를 보내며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했다. 악의 세력은 결국 현우와 소녀들을 추적하여 마지막 결전을 벌이게 된다. 그들은 서울의 한 고대 사원에서 맞붙게 되었고 현우는 펜던트의 힘을 완전히 깨닫게 된다. 그는 펜던트를 통해 시간과 공간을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지만 이를 사용하는 것은 엄청난 대가를 요구했다. 현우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악의 세력을 무찌르기로 결심한다. 그는 펜던트의 힘을 사용하여 적들을 제압하고 사원을 붕괴시켜 그들의 계획을 막는 데 성공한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현우는 중상을 입게 된다. 현우는 목숨을 걸고 악의 세력을 물리친 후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다. 수연과 하린은 그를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지만 현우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인다. 그는 두 소녀에게 이렇게 말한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 너희를 만난 건 내 삶에서 가장 큰 행운이었어. 앞으로도 너희가 잘 살아가길 바라. 그러나 펜던트의 힘은 현우를 완전히 데리고 가지 않았다.
그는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고 과거의 상처와 실패는 모두 사라졌다. 현우는 펜던트의 힘으로 인해 새로운 세계로 넘어가게 된다. 그곳은 현실과는 다른 차원의 공간으로 그는 여기서 자신의 진정한 임무를 수행하게 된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면 새로운 동료들과 함께 악의 세력을 막기 위한 여정을 시작한다. 현우는 자신이 왜 선택되었는지, 그리고 펜던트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마침내 이해하게 된다. 그는 자신의 삶이 단순히 우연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자신이 가진 힘을 올바르게 사용하기로 결심한다. 현우는 새로운 세계에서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며 더 큰 모험을 시작한다. 그는 과거의 자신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성장했으며 이제는 두려움 없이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 현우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새로운 세계에서 또 다른 적들과 마주하게 될 것이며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과연 그는 자신의 운명을 완성할 수 있을까? 현우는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두려움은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존재다. 그는 더 이상 과거에 매몰되지 않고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며 살아가기로 결심한다. 현우의 이야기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막을 내린다. 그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더 큰 의미를 찾게 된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독자들은 그의 다음 모험을 기대하게 된다.